아름다운 길 같이 걸어봅시다. 이 보이는 게 탱자나무요. 탱자 보입니까? 탱자 가라사대. 김용건이가 있을 때 참 코미디가 재밌었는데. 탱자 탱자 가라사대. 들꽃 보소. 실험 말고. 아, 이 아름다운 길은 아껴서 걸어야 돼. 돈 주고 걸어야 돼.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구만. 못바람이요, 못. 아이고, 참새들 벌써. 우리 인생도 이 길처럼 아름다웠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참 인생은 고통이죠. 그래서 요새 쇼펜하우어 철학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못바람이 겁나게 시원해 불어. 이 물가에 있는 이 나무들은 재벌 샘새들이 평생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되고. 아, 길이 이뻐서 아껴서 걸어야 쓰는디 어찌했을까, 어찌했을까. <clears throat> 아이고, 푸르른 5월이다. 5월은 푸르구나. 우리들은 잘한다. 들것이요. 나도 이름 몰라.
이걸 걷고 싶죠. 우리 인생도 이 길처럼.